안녕하세요. 오늘은 보관의학론 챕터 이 물류시설계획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 마치고 나셔서 복습 잘 하셨나요? 복습 생명입니다. 이해 과목은 더욱 그래요. 그, 어, 의식의 흐름을 계속 이어가는 게 계속 중요해요. 개념, 철학 이런 것들을 이어가는 게 계속 중요하기 때문에 기출확인 문제 풀고 복습 계속 하시는 거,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조금씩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하루 몰아서 하는 게 안 됩니다. 자, 첫 번째 물류 거점 계획, 그 거점 중에 하나의 물류센터. 얘는 이제 시험 문제에서 순수 물류 기능을, 순수 물류 기능을 위주로 수행하는 거점이다. 요런 키워드 그대로 나와요. 순수 물류 기능을 주로 한다. 그 내용 중에서 물류센터의 규모 산정 순서가 나와요. 순서 문제, 절차 문제는 참 좋아하거든요. 시험 문제에서. 기니까 정확하게 잘 안 외울 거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첫 번째는 서비스 수준을 결정을 한다. 잘 기억하셔야 돼요. 서비스 수준. 이것은 물류센터라고 하는 공간 전체에 대한 서비스, 목표 서비스율이에요. 그 목표 서비스율에 따라서 개별 구역들의 서비스율이 나눠지고요. 그에 따라서 수요 예측된 그 재고량, 재고량의 안전 재고량 자체가 달라져요. 운영 재고 플러스 안전 재고 이렇게 운영을 하는데 그 목표 서비스율에 따라서 그 안전 재고량의 크기가 달라진다라는 거죠. 그 내용은 이제 재고관리 쪽에서 더 심화해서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제품별 재고량을 결정을 한다. 제품별로 수요 예측을 하겠죠. 그죠? 안전재고를 붙여서 재고량을 결정을 하고 단위 제품당 잡아먹는 면적이 있을 거예요. 그럼 수량 곱하기 어, 보관 용적, 공간, 그죠? 공간과 면적에 대한 부분들을 계산을 해 놓고요. 그 다음에 하역 작업 방식과 설비에 따라서 설비 자체가 자자, 잡아먹는 공간, 공간, 그 다음에 면적이 있을 것이고, 그 하역 작업 방식에 따라서 뭐 통로라든지 그런 것들이 달라지겠죠. 그죠? 그래서 그 보유해야 되지만 적재에 사용할 수 없는 공간도 어, 전체 공간이나 면적에 반영을 해서 짜놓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포함을 해서 총면적을 산출을 한다. 즉 목표 서비스율에 따라서 제품이, 제품이 그 저장되는 공간과 면적에 대한 내용하고, 그 다음에 통로와 설비, 동선에 따른 면적 요 두 가지를 합쳐서 총면적이 산출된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총면적이 산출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목표 서비스율, 서비스 수준의 결정이라는 것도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배송센터 부분으로 넘어가 보시면 배송센터 계획이 나와요. 거기에 이제 배송센터 건설의 기본 요건이 나오고요. 살펴보시면 배송 창고가 있을 때, 없을 때보다 경제적일 때. 즉, 여기에, 여기로 오게 됨으로써 운송 횟수가 줄어서 운송 비용이 줄거나, 여기에서 이제 여기를 통해서 이곳까지는 벌크로 화물이 와서 다른 제품들이랑 합포장이 됨으로써 뭐 포장 간이화, 포장비를 줄일 수 있거나, 요럴 때 이어지는 개념이죠. 있을 때가 없을 때보다 어, 경제적일 때. 그 다음에 소량 보관. 최소한의 소량 재고에도 이 창고 시스템을 운영할 정도의 그런 효과는 나느냐. 세 번째도 같은 의미인데 일 인 이상의 인력 작업량은 있느냐. 뭐 창고에 적어도 한 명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창고가 보통 기본적으로는 뭐 수위 아저씨들이 있어야 되지만 시, 그 소방설비, 소방설비, 그 다음에 전기기사 이런 분들을 보유해야 돼요. 근데 한 사람이 여러 자격을 가, 가, 가지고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한 명은 한 명 정도 작업량은 있어야 된다라는 측면들을 얘기하고요. 네 번째는 연중 변동폭이 일 이하일 때라고 하는 부분들은 그 설비나 공간, 기계 이런 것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한계 처리 능력을, 한계 처리 능력 백 퍼센트를 일로 잡았을 때 변동폭, 어, 이 오차 변동폭이 일 이하일 때는 처리가 되지만 그 능력 이상에 대한 물동량 변동폭은 처리를 못 하잖아요. 그죠? 기계, 설비 이런 것들은 그 탄력성이 없거든요. 일을 넘어서는 부분에 대해서는 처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 이하의 변동폭이 있을 때 수요의 변동폭이 크면 배송센터 효용이 감소된다. 자, 그 다음에 시장 확대성을 갖고 있을 때 배송센터라는 것을 통해서